안 통하지. 자, 가봅시다. 다음 판. 녹규단 가입하고 싶었는데 이제야 가입하네요. 어서오세요. 엄마 아빠와 보고 있다고요? 뭐야 얘는? 이번 라운드는 다음 동료의 승급전이라고? <laughs> 뭐야? 어, 뭐야 이렇게 승급전이 나와버려? 어? 이거 이래버리면은 진짜 진짜 악질 만나버리면은 바로 변호사 픽 박아버리는 거 아니야? 어, 그래도 우리 팀 생존자들 다 빡겜 픽 고르네. 자, 가봅시다. <clears throat> 와, 승급전이라. 승급전이 이렇게 대문짝만하게 나오고 시작한다는 거는 이게 좋게 작용할지 나쁘게 작용할지 모르겠... 진짜 싫다. 오, 삼백육십 도 돌려버리네. 차력 돌려버리고. 뚝배기! 아따망! 아, 말만 해. 승급전이야 너? 승급시켜줄게 형이. 얘 플래시일 거거든요? 오, 끝까지 참아버렸는데 여기서 조금 돌다가 뒤지면은 그거 아드각 나오... 아니 아드각이랜다. 한 개씩은 돌리겠는데요?
와우.
안 통하지. 오케이, 거울까지 뺐다. 이러면은 좀 초반에 깔끔하게 뺄 거 다 빼고 죽은 느낌이네요. 아, 여기가 지감은 아니겠지. 이러면은 <laughs> 말이 조금 달라지죠? 아, 여기 가까운 의자만 없었어도 이거 발버둥 칠 수 있었는데, 그지? 아깝다. 해독기 두 개 돌아갔는데. 이거 그래도 기계공이랑 그 주술사 해독기 열심히 돌리고 있고 용병이 구출 와주면은 지감은 일단 빠져나가야 돼. <laughs> 진짜 지감은 빠져나가야 돼요. 빠르게.
빵야 빵야.
큐아 물결표 오늘 저녁은 햄버거다요.
일단은 무조건 빠르게 가자. 아이고 소송.
오케이, 안 맞았고요. 삼판자로 가지고 어디 있는 거지? 오케이. 평타 빼겠죠? 이제 큰 공장 돌아줍시다. 창틀이 십 초, 팔 초 남았는데 이거 버틸 수 있을까? 오 초, 사 초, 삼 초, 이 초.
빵야 빵야.
오케이! 됐다! 나이스 무빙. 저것도 이제 바꿀 거거든요? 어, 나 못 발견하고 있었구나. 암호 장치 됐대요. 맞아줍시다. 키고. 어, 뭐야. 암호해독 장치가 그 두 번째 있을 때 된 거였다는 건가? 아, 일부러 맞으러 갔는데 잘못 본 건가? 일단은 아마 기계공이 구하러 와주지 않을까 싶어요. 두 개짜리일 때 암호해독 그거였나봐. 어, 이러면 살짝 좀 위험한데. 공장으로 가자. 최대한 늦게 죽을 수 있는 게 여기거든요? 최대한 늦게 안 치는 게? 여기면은 진짜 느리게 안 쳐요. 다음 의자까지가 멀어가지고 거리가 애들 나가는 시간까지 다 벌어줄 수 있거든요?
빵야 빵야.
큐아큐님 다이어트 하시는 거 잘 보고 있나요?
깔끔! 누가 승급전이었지? 오, 백팔, 아니 백십팔 초. 뚝배기 두 대. Not bad. 그치. 남의 승급전을 이렇게 자기 승급전처럼 열심히 해주면은, 아니 충분히 내 승급전일 때도 누가 어그로 되게 잘 끌어줄 거란 말이야. 그죠? 아니 여기서 시작하자마자 눈 마주쳐가지고
빵야 빵야.
좀 싸했어.
링피트 하는 무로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
링피트하는 무로라니 뭔 소리 하는 게. 와, 끝까지 봤네. 그리고 첫 향수 때 사실 저거 말이 평타 맞는 거였는데 향수 빼려고 삼백육십 도 돌려버렸네요. 나이스. 북배기. 그리고 이거 뚝배기도 조금 천천히 평타 맞고 나서 써주는 게 더 오래 버텨줄 수 있어요.
아, 여기서가 좀 빡셌어. 심리전 계속 거는 거. 이거 넘어가면은 바로 공포 맞으면서 죽는 거였거든요? 심리전 되게 잘했고 마리가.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바퀴 돌아주면서, 아, 요즘 플래시를 진짜 잘 피해버리네. 아, 근데 여기서 지감 들어갔을 때 살짝 갑분싸 강 느껴졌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았어. 용병도 중앙의 도끼를 돌려, 돌리고 구출 온 거고, 거기다가 빡빡이도 새걸 잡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 거라서 지감이 안 들어갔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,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저희가 항상 그 모든 상황은 킹과론적으로 보잖아요? 어, 잘 되면은 뭐 시험 문제로 <laughs> 또 예를 들어주면은 삼 번 사 번 고민했는데 삼 번 골랐는데 정답이 삼 번이면 역시 오, 낙평 잘 피했고 역시 안 고치길 잘했어 이러고 삼, 사 번 고민하다 사 번이 정답인데 삼 번에서 안 고치고 그랬으면은 아, 바꿀걸 이러는 것처럼. 근데 여기서 창틀 넘어가가지고 엄청 오래 버텼어요. 진짜로. 여기서 또 붙어서 가고, 여기서 또 눈 마주쳐가지고 무서웠네. 와, 조금 더 앞으로 와가지고 뚝배기가 맞은 거였구나. 아이고, 소라님 어서오세요. 이천 큐큐 마원 감사합니다. 아직도 플래시가 오십 초나 남았네. 여기서 먼저 갈게요 뜨고, 그 다음에 용병이 먼저 갈게요를 저기 제가 어그로 끌고 있던 이 판자 쪽에서 먼저 갈게요가 뜨거든요? 어, 저거 암호 해독 장치가 준비됐어요. 저거 보고 맞았는데? 아, 너무 빨리 썼어. 바로 준비된 줄 알고 맞, 맞으면서 공장 들어갈 생각이었거든요, 저는. 거기다가 까마귀까지 떠 있어서 거울상 평타에다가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평타를 맞아버려가지고 조금 위험할 뻔했는데 거울 다운이 안 돼가지고 다행히 기계공이 안 맞았어. 그래서 여기서 맞으면서 공장 저기 들어갈 때 주술사 문대기하고 있는 거 바로 따주고, <clears throat> 그리고 큰 공장 여기 구석이 이 위치가 여기가 풍선 세 개 인격 들면은 거의 잘하면은 풍선 탈출할 수 있는 자리거든요. 아니더라도 의자랑 거리가 너무 멀어가지고 다른 사람들 문 따고 기다릴 수 있는 그 시간까지 다 벌어주고 결국은 승급. 큐트 무각 오케이!